자, 셀리드 끝내주죠. 네, 어제 결국 상한가. 오늘 지금 현재 뭐 20% 급등. 초급등입니다. 초급등. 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바이러스 관련해 가지고 이제 뭐 코로나니 니파 바이러스니, 니파 바이러스 이제 엊그저께 이제 뭐 지난 월요일 날 얘기 나오면서 이제 급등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수젠텍 상한가가 들어가고, 뭐 얘는 좀 약했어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 날 뭐 좀 조정이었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셀리드를 통해서 흐름에 따라서 이제 이번 예? 바이러스 관련주들이 될지 안 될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죠? 예. 내용으로 보면은 뭐 대장은 당연히 뭐 수젠텍이나 뭐 이런 쪽으로 이제 가야 되는 게 맞다. 그죠? 그러나 어쨌든 주가는 이것도 어쨌든 이슈잖아요. 이슈. 기업의 어떤 뭐 그 이제 확고한 뭐 성장이나 실적 뭐 이런 부분들이 아니고 단발 뭐 갑작스럽게 이제 뭐 코로나라든가 바이러스가 터지면서 수혜 기대가 쫙 올라온 거지. 그죠? 그래 뭐 기대감이라는 얘기야. 기대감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다른 종목도 그런데 특히나 이런 종목들은 뭐 작전주, 뭐 세력주 이런 것들이 더 세게 친다고. 세게 친다고. 그죠? 그래서 셀리드가 지금 이제 가는지 못 가는지에 따라서 이번에 랠리가, 예, 작년 여름에도 한번 랠리가 있었죠. 예, 관련주들. 셀리드 뭐 거의 10배, 10배 쳐 올려버렸어. 다른 종목도 다 급등했고. 그죠? 근데 이제 붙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제 어제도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뭐 어제 이제 종가에 상한가 날려버리고 오늘 또 추가 급등입니다. 그죠? 예. 이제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셀리드가 이렇게 이제 붙어버리면 다만 여기에 대한 저항은 있죠. 어디야? 여기 있어. 요거 이제 면피를 좀 켜가지고 직전 고점의 저항이잖아요. 그 근처까지 이제 올라왔잖아. 그죠? 저항을 받을 수는 있지. 오늘 뭐 바이러스 관련해서 무슨 뉴스가 있는지 뭐 쳐다보지도 않았어. 어? 그게 중요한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죠? 뭐 수젠텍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현재는 조금 이제 조정인가? 그렇죠? 뭐 약보합, 보합, 뭐 보합선이네. 예. 보합 약보합선. 그렇다면 뭐 특별한 호재거리 재료는 뭐 추가로 나온 것은 별게 없다라고 이제 보는 게 맞을 거고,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막 새로운 종목들이 이제 셀리드가 쳐 올라가면서 여기 이제 올라오고 랩지노믹스도 올라오고 뭐 그러네, 그죠? 여기서 이제 순환매 돌아가는 거예요. 순환매 돌아가다가 중간에 이제 만약에 여기 걸려서 조정이 좀 들어오잖아요. 눌림주고 그 다음 칠 때 이제 다시 이제 뉴스 한번 쳐주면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다 쳐올리는 흐름이 나올 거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 무조건 내가 대장주 잡아가지고 여기서 대박을 터뜨려야겠다 이런 생각부터 버려야 돼. 그러기 확률적으로 여러분들 일반인들 내공으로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예? 그러니까 챙겨줄 때 한번 챙겨주고, 그러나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야. 끝나는 게 아니야. 돌파해서 눌림목이 됐든 저항 맞고 눌림목이 됐든 매수 기회가 오는 거고, 이 섹터 내에서 순환매가 또 돌아가는 거라고 거거든. 그죠? 예. 차후에는 수젠텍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진짜 이제 뉴스가 이제 저기 확산되면 주도주급으로 또 빵 쳐올릴 겁니다. 예. 그죠? 그러니까 조정받는 놈 잘 봐야 되고, 오늘 올라온 것은 좀 이제 그 규모가 있는 수젠텍이라든가 뭐 이런 쪽 종목들보다는 네, 약간 가벼운 놈들, 상승이 덜했던 놈들, 이런 바이러스 관련주들이 쳐올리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서 결국 이제 기대라든가 혹은 작업, 작전 이게 들어갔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고민했던 부분들은 이거지. 이 작전이 과연 작년 여름처럼 뭐 뜬금없이 여름에 코로나 확진자 수 30만 명, 40만 명 급증한다. 안 나왔잖아. 안 나왔잖아. 그렇게 사기치고 이제 막 뉴스. 그것도 질병청에서 국가기관이 그 짓거리 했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나오지도 않고 그냥 주룩 빠져버렸잖아. 개미들 또 당한 거지. 예. 국가가 나서서 개미들 돈 빨아먹는 게 이제 지금 현재 예. 이전까지 이제 지금 우리나라 형태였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예. 근데 어찌됐든 우리는 수익만 내면 되는 거니까. 이게 작년 여름 같은 어떤 미니 랠리를 위한 매집일지, 아니면 지금 나온 뉴스는 작년에 국내가 갑자기 뭐 코로나 확진자 늘어난다, 국내에서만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국내가 아니지. 중국, 홍콩, 동남아 확진자 수 2배 급증, 사망자 30명 이상 나왔고, 그죠? 치명률 우리나라는 75%에서 1급 감염병 지정. 우리나라 별거 사망자라든가 뭐 니파 바이러스 나온 게 없는데 갑자기 또 75% 이제 1급 감염병 이제 이것도 좀 냄새가 나긴 나. 질병청 저것들 좀 싹 물갈이를 좀 했으면 좋겠어. 여기도. 그죠? 근데 실제로 해외에서 이런 일들은 이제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뇌피셜을 돌렸던 거예요. 그죠?
그 국내적으로 이제 1급 감염병 지정하면서 작년처럼 한다라도 미니랠리가 가능한 거고, 동남아 쪽으로 빠르게 확산하고 있는 그 확진자 수, 그리고 사망자 수 이런 부분들, 그리고 중국 이런 부분들. 제가 잠깐 뭐 수젠텍에서 이제 이게 정치권의 어떤 논리에서 약간 야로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 여러분 좋은 겁니다. 이 관련주 투자하신 분들한테는 정치권들이 뭐 이거를 바이러스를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20년처럼 어마어마한 폭풍 랠리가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어쨌든 그건 내 뇌피셜이니까 차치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이제 해외 쪽까지 지금 같이 나오고 있잖아. 그러니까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야. 그거까지 이해하시고 이제 보는 거라. 그죠? 그러면 예, 어쨌든 지금 작업이고 작전 세력들 세력 그 달라붙었으니까 예, 천정부지로 간다. 이것도 여러분들 고려할 수 있겠지만은 제 영상을 보고 오해하지는 마시고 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챙길 수 있는 자리에선 절반 정도는 그냥 일단 챙겨준다. 그리고 기회 오면 또 잡는다. 기회 안 줘? 이게 대장주로 쳐올린다 쳐도 다른 놈 또 있어요. 또 있어. 또 먹고 가면 돼. 우리가 여러분들 그 리스크 관리를 아 시장 이상하니까 현금 100% 만들고 시장 빠진 거 방어했다. 이것도 있지만은 자, 내가 안정적으로 핸들링하는 것은 먹을 때 먹을 수 있을 때 확실하게 챙겨주는 거야. 그리고 폭발적인 수익을 안정적으로 폭발적으로 낼 수 있는 거는 그리고 나서 챙긴 자금으로 또다시 이제 베팅하고 베팅하고 가능성 높은 종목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무조건적으로 그냥 막 뭐 따블 따따블 열 따블 뭐 이거 기대하면은 그냥 투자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정확한 분석이 필요한 거고 때로는 제가 이제 뭐 정치권도 그 연관이 있을 수가 있다 그러면서 뇌피셜 좀 굴려드렸는데 그냥 한 소리 아니야, 여러분. 어? 그냥 한 소리 아니야. 어. 어쨌든 더 이상 하지 맙시다, 그런 얘기들. 어쨌든 챙길 땐 챙겨주자. 어? 지금 오늘 또 상한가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원칙상 직전 고점 저항권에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절반은 깐다. 챙겨주는 거야. 챙겨주고. 다시 잡으면 되니까. 더 올라가? 더 올라갔다 눌리면 그때 잡아도 돼. 매수기 안 줘? 딴 놈들 많아. 순환매 돌아간다. 다음에 수젠텍이 될 수도 있고 오늘 올라오고 있는 랩지노믹스가 될 수도 있고. 또.
가야지. 그냥 세력주를 무조건적으로 이제 뭐 끝까지 뽑아보려다가 걔네들이 어떻게 갈지 어떻게 알아? 어? 절반 정도만 하시면서 가고 어쨌든 글쎄요, 뭐 바이러스가 뭐 창구하고 뭐 관련주도 급등할 조금 안 좋거나 찔거리 뭐 그랬었는데 좋으면 좋을 텐데 어쨌든 이쪽이 이제 강한 면모를 보이니까 뭐 일단은 뭐 집중하면서 시장 체크하면 되는 거지, 그죠? 네, 자 그런 종목들을 이제 오르고 채팅앱에서 실시간으로 다 잡아드립니다. 여러분들 플레이스토어 가셔가지고 한글로 오르고 검색하시고 다운 받고 무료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로그인만 하시면 돼요. 최고 전문가들이 짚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진짜 그 정확도와 폭발적인 수익률 뭐 말할 것도 없어요. 근데 이게 무료 리딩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런데 이제 로그인하고 각 전문가별로 터치해서 입장까지 여기까지 하셔야 돼요. 그래야 종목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